연애란 간단해. 기술 따윈 없어. 오직 그녀를 향한 사랑 하나면 돼.
시간은 어느새 흘러 찾아온다. 곧 아침이 오겠지만 잠들 수 없어. 연애란 어려워. 여러 가지 대답. 과감하지도 듬직하지도 않은 나 사랑할 자격 있을까? 이런 모습조차 아껴주는 그녀, 바보 같은 날 보면서 항상 웃는 그녀.
그래서 너 뽀뽀는 해봤냐?
어? 아침 일찍 일어나 눈을 뜨고 네 생각에 괜히 또 한 번 웃고, 내가 사는 이유는 오직 하나, 그녀 때문인걸. 오늘은 기다려왔던 그녀를 만나는 날, 그동안 아껴뒀던 새 옷을 입고서 하루 종일 네 생각에 웃음 짓고 있는 나, 그녀도 같은 마음일까?
그제의 네 모습은 듬직했고 어제의 네 모습은 멋있었어. 오늘의 너는 어떤 모습일까? 날마다 봐도 매일 새로운 너. 오늘 날씨도 좋고 내 기분도 좋아. 오늘따라 내 모습이 더 예쁜 것 같아. 매일 걸었던 이 길이 왠지 달라 보여. 설레는 내게로 가는 길.
한 걸음씩 이 길을 걷다가 보면
저 멀리서 웃는 네 얼굴이 보여.
벌써부터 가슴이 벅차올라. 네 앞에서 감출 수 없는 내 맘. 오늘은 날씨도 좋은데 같이 걸을까요?
우리 처음 만났던 길, 그 길은 어때요?
그대와 함께 한다면 난 어디든 좋아. 어디든 너와 함께라면. 와, 이게 뽀뽀구나. 하나야, 우리 첫 뽀뽀다, 그치?
응? 우리 저번에 포장마차에서 맥주 마시고 키스했잖아. 그때는 잘해놓고서.
포장마차에서 맥주를 내가 잘했다고?
또 기억 못해?
아니야, 아니, 기억나. 그럼 기억하지. 그러니까 내 말은 그때는 키스였지만 지금은 뽀뽀기도 하고, 맨정신한 건 처음이다 이거지.
그럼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어.
여기 앉을까?
응, 그래. 우와, 오늘 하늘 진짜 예쁘다. 그치?
과학적으로 사랑의 유효기간이 3년이래. 사랑을 자극하는 유트로핀은 2, 3년 안에 모두 다 소진돼 버린대. 그런데 왜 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네가 더 좋을까? <laughs>
아, 뭐야.
아, 나 노래를 하나 써봤는데 너 가져. 네 거야.
응? 내 거?
<laughs> 어, 너 생각하면서 썼으니까 네 거야.
우와. 고마워. <laughs> 맑은 햇살 시원한 바람 잠시 눈을 감아 떠올려봐요. 그대 만나기까지 얼마나 긴 시간을 맴돌아왔는지.
가끔 어린 날의 일기장처럼 낡은 서랍 속의 작은 이야기처럼 어렴풋한 기억 소중한 순간 모든 게 다 그대 거예요.
안고 있어도 막 안아주고 싶어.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어.
사랑해도 더 사랑하고 싶어.
내 맘을 기억하는
하나의 목소리 안고 있어도 막 안아주고 싶어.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어.
사랑해도 더 사랑하고 싶어. 나를 담은 너의 맑은 눈.
너는 내가 찾아 헤맬 단 한 사람, 단 한 사람.
단 하나의 그대 이젠 말해요. 그대 나만의 노래. 우와. 안고 있어도 막 안아주고 싶어.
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어.
사랑해도 더 사랑하고 싶어.
내 맘을 기억하는 하나의 목소리 안고 있어도 막 안아주고 싶어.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어. 사랑해도 더 사랑하고 싶어. 사랑할수록 더 널 사랑해.
우리 결혼하자.
결혼?
야, 얘 어제 드디어 뽀뽀했대.
아니 뭐 다 하는 건데 뭐.
다 하는 건 아니지.
나 할 말 있어.
그래서 어땠어? 좋았어?
나 할 말 있다고.
야, 왜 갑자기 분위기를 잡고 그래? 오늘 좀 센 척하는데.
나
<laughs>
청혼 받았어.
뭐? 청혼? 그래서 한다고 했어?
아니. 근데 잘 모르겠어.
몰라? 너 지금 장난치는 거지? 애초에 우리 상황에 결혼 안 된다고 했던 건 너야.
나도 알아. 근데 솔직히 고민돼. 결혼 나 하고 싶어.
너만 하고 싶은 거 아니야. 나도 그래. 안 되는 거 아는데 나도 그렇다고. 괜히 오버하지 마.
저 이번엔 나도 포기하고 싶지 않아. 지금까지 내 얘기한 적 없었는데 이번엔 포기가 잘 안 돼.
우리 다 헤어지자. 어차피 결혼은 못 하잖아. 언제까지나 우리를 숨기면서 연애만 할 순 없어. 만날수록 상처만 줄 거야. 이건 못할 짓인 것 같다. 그만 헤어지자. 우리 마음 더 커지기 전에 여기서 그만하자.